러시아는 모든 외국인 입국을 전면 금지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블라디보스톡에서 외국인 노동자로 활동 중인 안봉입니다. 러시아 내 코로나 일구 관련해서 이월 오일 첫 영상을 올리고 최근에는 러시아가 어떠한 조치를 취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. 코로나십구가 중국에서 시작되어 확산된 지 벌써 두 달이 넘었는데도 그 기세가 꺾이기는커녕 중국, 한국, 일본 등 아시아를 넘어 유럽까지 크게 확산되어 세계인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있습니다. 러시아는 삼월 이일 러시아 내 자국민 최초 확진자가 발생했다고 발표하였고 삼월 십육일 러시아 내 외국인 포함 확진자는 총 구십삼 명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그리고 확진자 백 명이 되기 전인 삼월 십육일 러시아는 자국민의 건강보호, 자국 내 코로나 일구 확산 방지를 목적으로 삼월 십팔일 공공시부터 오월 일일 공공시까지 외국인 입국을 금지한다고 발표했습니다.
단, 러시아 주재 각국 대사관 및 영사관, 국제기구, 공식 대표단, 외교사절단, 항공, 선박, 철도 승무원, 국제운송 차량의 운전자, 영주권자, 친족 사망 사유로 발급된 일반 사증 소지자, 공항 환승 이용자 등은 포함되지 않을 예정입니다.
그 외에 이 기간 동안 한국 주재 러시아 대사관과 총영사관에서는 비자 접수, 발급 업무를 일시 중단할 예정입니다. 다시 말해 일반인은 삼월 십팔일 공공시부터 오월 일일 공공시까지 러시아 전 지역에 어떠한 방법을 통해서도 입국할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. 제가 러시아를 옹호하는 것은 아니지만 러시아가 우방국을 포함한 전 세계 여러 나라와의 관계뿐 아니라 경제적인 손해까지도 감수하면서 이렇게 자국민 보호를 위한 특단의 조치를 시행하는 것만큼은 러시아가 정말 많이 부럽습니다. 아, 러시아도 이렇게 하는데 우리나라는 지금 뭘 하는지. 감사. 아, 우리나라는 삼월 십구일 공공시부터 모든 입국자에 대해 특별 입국 절차를 시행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곧 죽어도 입국 금지는 시행하지 않네요. 감사합니다. 스파시바 이다시비다냐.